우린 그냥 놀고 있었어.
그냥 노는 건데.
누가 더 많은 장난감을 모을 수 있나 해보자.
아빠가 더 많이 할걸?
내가 더 많이 모을 수 있어.
Clean up, clean up, everybody let's clean up. Clean up, clean up, put your things away. Clean up, clean up, everybody let's clean up. Clean up, clean up, put your things away.
우린 아직 정리하지 않았어.
저 뒤에 있는 검은색 가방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알아볼까요? 우와, 이게 다 뭐죠? 아빠는 지금 무엇으로 변신하고 있는 걸까요? 우와, 정말 신기합니다. 쿨이에요.
내가 뭘 가지고 있게? 인형 신발, 인형 장갑. 난 인형이야, 인형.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우리는 정말 쿨한 가족입니다.
Head, shoulders, knees and toes, knees and toes. Head, shoulders, knees and toes, knees and toes, and eyes and ears.
자, 이제 춤추기 시작!
오, 축구네.
나 이거 가지고 놀래. 제발.
이제 조금 쉬었다가 밖에 나가서 놀아보죠. 정말 큰 골이 될 것 같네요.
골키퍼 준비 끝!
아하.
우와! 잘했어요! 화이팅!
골! 오, 예, 골! 만세!
자, 그럼 오늘의 우승자는 Nastya!
만세!
축하합니다. 이제는 청소할 시간입니다.
안녕.
안녕!